안녕하세요. 오늘은 슬기로운 취미생활로 씨앗을 심어봤어요. 여름 내내 먹을 수 있는 바질과 상추, 풋고추를 씨앗을 심었거든요. 한번 심는 과정 그리고 싹이 나는 과정 한번 보세요. 저처럼 얇은 판이 없는 분들은 그냥 화분에 심으셔도 괜찮아요. 이건 작년에 받아놓은 바질 씨앗인데요. 씨도 분리하지 않고 귀찮아서 그냥 봉투에 넣어놨거든요. 바로 저렇게 따서 심으시면 되고요. 얘는 심는다기보다는 그냥 위에 흙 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로메인 씨앗이고요. 얘도 작년에 꽃대를 받아놓은 거거든요. 얘도 위에다가 살짝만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고추도 씨앗을 따로 분리하지 않고 통으로 보관했었어요. 저게 훨씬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씨앗이 작은 애들은 흙 속에 깊이 심어주면 안 되고요. 거의 위에다가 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위에다가 흙을 살짝 이렇게 덮어줄 거거든요. 그래야지 새싹이 나오는데 지장을 안 받아요. 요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씨앗 뿌린 날은 2월 25일이고요. 딱 일주일이 지난 3월 4일이 되니까 로메인에서 새싹이 나왔어요. 하루가 다르게 초록으로 변해가더니 딱 한 달 지난 3월 26일이 되니까 다른 싹이 또 하나 나왔어요. 근데 이게 바질인지 고추인지 헷갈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살짝 냄새를 맡아봤더니 바질 향이 굉장히 강하게 나더라고요. 그로부터 일주일 뒤에 고추 씨앗까지 다 나왔고요. 저는 여기에서 2주 정도 더 키운 다음 땅에다가 옮겨 심었어요. 작년에도 여기 자갈밭에다가 심었거든요. 그래도 화분에다 심은 것보다는 잘 자라는 것 같았어요. 나중에 열매를 따는 수확의 기쁨도 크지만요. 천천히 자라는 애들을 보는, 커가는 과정을 보는 재미가 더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 또 한 가지는요. 씨앗을 심었을 때 흙은 항상 촉촉해야 하고요. 그리고 싹이 났을 때는 싹이 햇볕을 많이 봐야 돼요. 그래야지 웃자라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옮겨 심었을 때도 햇볕을 좀 보는 곳이 좋아요. 근데 한여름에 땡볕 많이, 많이 내리쬐는데 그런 데는 피하셔야 되고요. 물도 지금은 하루에 한 번, 이틀에 한 번씩 주거든요. 근데 한여름 가면 아침 저녁으로 줘야 돼요.
바질은 아직 어리지만 손댄 김에 하자 하고 옮겨 심었어요. 바질은 꼭 필요하진 않지만 없으면 허전하고 따로 살려면 좀 비싸고 그런 재료인 것 같아서 매해마다 심는 편이에요. 고추는 땅에다가도 심어줬지만 여기다가도 심어줬어요. 우선 물구멍을 뽕뽕 내준 다음에 흙만 채워주시면 돼요. 고추는 여기에서 우선 한 15cm나 20cm 정도 될 때까지 키우다가요. 다른 데로 옮겨 심어야 되거든요. 이 팥 정도라면 고추 모종이 한 많아도 2개 정도까지만 심을 수 있어요. 열매를 많이 맺게 하려면 영양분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방법은 쌀뜨물, 쌀을 씻고 꼭 흘려보내지 않고요. 화초나 아니면 야채 키우는 이런 데에다가 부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계란 껍질, 바나나 껍질 이런 것도 잘 말려서 흙 속에 넣어주고요. 요즘은 액비 많이 만들어서 뿌려주고 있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액비 만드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쓰러진 애들 세워주고 저녁이 되니 바람이 쌀쌀하게 불어서 뚜껑을 덮어주고 들어갔어요. 아침에 열어보니 싱싱하게 잘 있어서 다행이다 싶어요. 씨앗을 심을 때는 기대감을 갖고 심고 새싹이 나오면 설레고, 근데 얘네가 잘 커서 열매를 맺으면 굉장히 큰 행복을 느끼는 것 같아요. 커가면서 새로운 재미있는 일이 있으면 다시 한번 영상 올릴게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